안녕하세요, 쎄비 구독자 여러분. 네, 쎄비 금손맨입니다. 네, 심심하면 나오는 금손맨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저번 주에 출시한 코튼 헬릭스라는 제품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튼 헬릭스라는 제품이 이 번호에 따라서 어떻게 다른지와 이 코튼 헬릭스라는 이름에 대해 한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 순서에 맞춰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코튼 헬릭스 N4, 이렇게 영문 뒤에 N4, N6, N9 이렇게 숫자가 있는데, 그 이름의 순서에 맞춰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튼 헬릭스 제품은 코튼이라는 말답게 면 100%를 사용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면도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코튼 헬릭스에 사용된 면은 면 20수 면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근데 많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도대체 10수, 20수, 30수, 40수 이런 것들이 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 10수, 20수, 30수, 40수 같은 경우에는 면의 굵기를 나타내는 말이고요. 수가 올라갈수록 더 가늘고 좋은 면이라는 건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코튼 헬릭스 제품은 저희가 면 20수를 사용했고요. 아마 보통 시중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콘사 같은 경우에는 면 10수를 사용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샘플로 저희가 한번 준비해 봤는데, 많이 사용되는 그런 콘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콘사들을 보면은 면 10수로 사용됐고, 쎄비에서 출시한 코튼 헬릭스 같은 경우에는 면 20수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제가 면 10수, 20수 막 이렇게 말해서 굉장히 헷갈리실 텐데, 도대체 그 면 10수, 20수 그게 뭔데? 라는 질문을 이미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가 더 좋다는 건데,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그 10수와 20수 차이점에 대해서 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콘사입니다. 콘사 엄청 크죠? 이런 콘사를 100개, 200개를 꼽아서 실을 연사를 해서 우리가 쓰는 뜨개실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콘사가 있습니다. 이 콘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코튼 헬릭스를 만들기 위해 사용되는 면 20수 콘사고요. 그리고 다르게 준비한 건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요거는 면 10수 면사입니다. 콘사입니다. 잘 모르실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뭐가 도대체 좋은 건지 뭔지 모르실 텐데, 제가 일단 면 10수, 20수 콘사를 가닥을 잘라서 한번 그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짠.
지금 딱 눈으로 보셔도 어떤 게 더 굵다, 얇다 정도는 판단이 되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20수고요. 이게 10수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수가 올라갈수록 더 가느다란 원사가 된다는 걸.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20수가 10수보다 확연히 얇습니다. 그만큼 이 면사로 짜여진 것들, 이 실이나 이불 같은 것도 될 수 있겠죠. 아니면 저희가 많이 쓰는 주머니 같은 거, 광목 주머니 같은 것들, 그런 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그런 수가 올라간 제품일수록 더 부드럽고 그런 염색에 대한 발색이나 광택도 더 우수하고 내구성도 좋아요. 왜냐면은 이런 가느다란 실로 해서 하기 위해서는 일단 좀 장섬유를 써야 되는데, 장섬유 좀 긴 섬유를 말하는 거예요. 장섬유를 써야 되는데 그만큼 이제 장섬유를 썼기 때문에 먼지 날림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보시면은 이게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20수, 이게 10수, 10수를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코튼 헬릭스는 20수 면사를 사용했고요. 그걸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코튼 헬릭스 같은 경우에는 N4, N6, N9 모두 이렇게 실을 한번 풀러 보시면은 네 가닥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네 가닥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닥을 풀러 봅시다. 이렇게 풀러 보면은 그 네 가닥을 만들기 위해 한 가닥으로 이렇게 꼬아놓은 실이 있는데, 그 실을 한번 다시 풀러 보시면은 이렇게 정말 가느다란 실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실을 한번 다시 풀러 볼게요. 네, 제가 이렇게 가닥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코튼 헬릭스에서 한 가닥을 뽑았고, 요거랑 아까 좀 눈을 보기 좀 되게 얇죠? 이거랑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20수 원사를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확실히 보이실 거예요. 지금 20수 원사 그리고 코튼 헬릭스에 사용된 원사, 이 굵기가 같아 보이시죠? 네, 이 코튼 헬릭스는 면 20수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또 면 10수와 20수를 보여드릴 때 보여드렸던 원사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코튼 10수, 20수입니다. 그래서 코튼 헬릭스는 코튼 20수, 면 20수를 사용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첫째는 부드럽고, 그리고 발색이 굉장히 우수해요. 그리고 먼지 날림이 확실히 10수 제품에 비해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실이고요.
이 실의 이제 강점을 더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연사 방법을 굉장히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코튼은 설명을 해드렸고, 헬릭스라는 영문을 검색해 보시면은 나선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실에 대해 실 포장에서도 보이듯이 실 자체가 지금 저희가 나선형으로 이렇게 감겨 있고, 그거에 앞서서 실 자체도 나선형으로 감겨져 있어요. 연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사 자체가 나선형이고, 그 네 가닥의 꼬임이 가장 이 편물 떴을 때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잘 살 수 있어서 네 가닥의 꼬임으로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네 가닥의 꼬임이 가장 안정적이고 뜨개 하기에도 아주 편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코튼 4, 코튼 6, 코튼 9인데 이 원사들을 각각 이렇게 한번 제가 가닥으로 잘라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튼 6, 코튼 9, 코튼 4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코튼 4인가에 대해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20수 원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코튼 헬릭스는 20수 원사를 사용했는데, 이렇게 네 가닥으로 되어 있고, 그 가닥을 풀었을 때 20수 원사가 여기엔 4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가닥이. 그래서 이제 N4라는 이름을 갖게 됐고, 그리고 N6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이렇게 풀어보시면은 결국 네 가닥인데, 그 네 가닥을 이루는 한 가닥이 저희가 이름을 붙인 기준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이 N4는 네 가닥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 또 가느다란 한 가닥을 또 뽑아서 보면은 이 가닥은 N6니까 6가닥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굉장히 꼬여 있어서 연사되어 있어서 보시기 힘들 텐데, 이렇게 여기 이 가닥 자체가 이제 6가닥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6가닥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N9, N9는 지금 딱 이름에서 연상되시죠? N9는 이 네 가닥으로 이루는 한 가닥이 이제 9개의 코튼 20수로 짜여졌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9개로 지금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연사가 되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풀면 자동으로 이렇게 꼬이는 성질 때문에 자세하게 보여드리긴 좀 어렵지만, 이렇게 면사 자체에 면 20수를 9번 꼬은 게 한 가닥이 된 겁니다. 그 가닥을 4번 꼬은 게 이제 N9고요. N6의 경우에는 코튼 20수를 6번 꼬은 거를 다시 한번 4번 꼬았고, N4의 경우에는 코튼 20수 4번 연사된 거를 다시 그 가닥을 모아서 4번을 연사한 게 이제 코튼 N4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N4, N6, N9 이렇게 실이 굵기가 다 다른데요. 이게 N4, N6, N9으로 뜬 편물입니다. 그래서 바늘은 저희가 상세 페이지에 추천 바늘을 적어 두었는데, 일단 이 편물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샘플을 떠봤고요. 요 3호 N4의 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코 20단을 3호 바늘로, 모사용 3호 바늘로 뜬 거고, 5호 모사용 5호 바늘로 20코 20단을 뜬 거고, 이거는 모사용 7호 바늘로 20코 20단을 뜬 편물입니다. 이렇게 편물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힘이 있고 좋아요. 그래서 소품 뜨기에 정말 좋은 실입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저희 구독자분들은 쎄비 팬분들이시니까 필트위스트 마크라메라는 제품을 많이 사용해 보실 텐데, 필트위스트 마크라메 제품하고 굵기를 보시면은 N4, N6, N9 그리고 필트위스트 마크라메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필트위스트 마크라메가 거의 N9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9과 이렇게 육안으로 보기에는 N9과 거의 비슷한데 이제 느낌이 많이 다르겠죠? 네, 편물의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꼬임 같은 게 다르기 때문에 필트위스트 마크라메 같은 경우에는 좀 부드러운 반면에 코튼 헬릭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면사가 아주 강하게 되어 있어 갖고 편물에 힘이 있습니다. 네, 그걸 좀 감안을 해주시고 구매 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코튼 헬릭스 N4, N6, N9에 대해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재미있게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신제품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코튼 헬릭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여기 저희 유튜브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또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쎄비 채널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언제나 환영합니다. 많은 구독 해주시고 주위 니터분들에게도 쎄비 구독 권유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